잘 보셨나요? 유튜브에서 한 번쯤 이런 영상을 보신 적 있을 겁니다. 만약 한국 배우들이 아이언맨, 조커, 배트맨을 맡는다면 이런 모습이겠죠? 오늘은 제 영상을 시청하신 분께서 이런 영상을 어떻게 만드는지 궁금해하셔서 AI를 활용해 가상의 영화 캐스팅 영상을 직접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선지업고 tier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변우석 배우가 아이언맨 슈트를 입은 모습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인터넷에서 필요한 이미지 두 가지를 찾는 것입니다. 캐스팅할 배우의 얼굴이 잘 나온 이미지, 그리고 영화 캐릭터의 특징을 잘 보여주는 레퍼런스 이미지. 예를 들어 저는 변우석 배우의 정면 사진과 아이언맨 슈트의 상반신 이미지를 준비했습니다. 이 두 이미지는 나중에 AI가 새로운 이미지를 만들 때 핵심 자료가 됩니다. 이미지를 준비했으면 이제 챗GPT를 이용해서 이미지 생성용 프롬프트를 작성합니다. 캐릭터 특징, 조명, 카메라 구도, 화질 같은 요소를 구체적으로 써야 결과물이 좋습니다. 저는 이미 프롬프트 작성 요청 시 카메라 기법을 포함하도록 메모리에 저장해 두었기 때문에 별도로 요청하지 않았습니다. 아직 하지 않으셨다면 내가 프롬프트 작성 요청할 때마다 카메라 기법도 추가하는 것을 기억해줘라고 한 번만 말하면 챗GPT가 이를 메모리에 저장해 매번 따로 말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반영됩니다. 이제 준비한 배우 얼굴, 캐릭터 특징, 이미지, 챗GPT에서 만든 프롬프트 이 세 가지를 조합해서 이미지 생성 AI에 넣습니다. 저는 미드저니로 이 과정을 통해 변우석 배우가 아이언맨 슈트를 입은 듯한 아주 디테일한 결과 이미지를 얻었습니다. 먼저 미드저니에서 이미지를 만들 수 있는 메뉴들을 설명드리겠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왼쪽에 이미지 프롬프트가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이미지를 직접 선택해서 그 이미지의 요소를 새로운 결과물에 반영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이언맨 수트 이미지를 넣으면 그 특징이 그대로 반영됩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Omni Reference는 사람의 외형을 직접 참조해서 새로운 이미지에 적용하는 기능으로 단순히 스타일이 아니라 인물의 얼굴 특징까지 반영할 수 있어서 동일한 인물로 여러 장면의 이미지를 만들고 싶을 때 인물의 일관성을 유지시켜줍니다. 아래에 보이는 예시처럼 아이언맨 수트, 변우석 사진을 넣으면 원하는 조합으로 새로운 캐릭터나 장면을 만들 수 있습니다. 추가로 이미지를 생성하기 전 몇 가지 파라미터를 설정해야 하는데 챗GPT에서 만든 이미지 프롬프트 뒤에 이런 파라미터 값을 추가해주면 됩니다. 이 테이블은 미드저니 이미지 생성 시 자주 쓰이는 주요 파라미터와 그 특징을 정리한 것입니다. 먼저 V는 모델 버전 선택이고 AL은 가로 세로 비율을 의미합니다. 다음 OW는 Omni Reference Weight로 값이 높을수록 창조 이미지나 스타일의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실사 가상 캐스팅을 만들 때는 600 정도를 사용했습니다. 마지막 IW는 image weight로 0에서 3까지 설정 가능합니다. 값이 낮으면 텍스트 프롬프트 영향이 크고 높으면 창조 이미지 영향이 커집니다. 특히 0.4, 0.5 값이 가장 많이 사용되며 실사 가상 캐스팅을 만들 때는 0.5를 사용했습니다. 이렇게 각 파라미터의 의미와 값 방위를 이해하면 원하는 결과를 훨씬 정밀하게 만들 수 있으며 이미지를 만들 때 파라미터 값에 어떻게 영향을 받는지 직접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번에는 사진이 아니라 영상으로 만들어 볼 차례입니다. 아까 만든 이미지와 배우 캐릭터 설정을 바탕으로 영상 프롬프트를 챗GPT로 작성합니다. 예시로 이 사람이 카메라를 응시하면서 거의 움직임 없이 차분하면서도 강렬한 표정으로 결단력과 집중력을 드러내고 있는 영상 만드는 프롬프트 작성해줘와 같은 문장을 입력합니다. 여기서도 카메라 움직임, 감정 표현, 조명까지 상세히 적는 겁니다. 마지막 단계입니다. 방금 만든 영상 프롬프트를 영상 생성 AI에 입력하면 배우가 실제로 캐릭터로 변신한 것 같은 모션 영상이 완성됩니다. 제가 이렇게 알려줘도 여러분들이 막상 해보시면 원하는 대로 잘 안 되실 수 있으니 만드는 연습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조커나 배트맨도 동일한 방법으로 만드시면 됩니다. 만드실 때 어떤 사진을 사용하느냐에 따라 결과물의 차이가 있을 수 있고 한 번에 바로 원하는 이미지나 영상이 나올 수 없으므로 여러 번 시도를 해서 가장 마음에 드는 것을 선택해야 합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을 활용하면 여러분도 좋아하는 배우를 원하는 영화 캐릭터로 변신시킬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이미지와 프롬프트를 얼마나 정밀하게 준비하느냐입니다. 직접 만들어 보시다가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강의를 준비하는 큰 힘이 됩니다.